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코입니다. 네, 한 해 한 해 이렇게 나이가 이제 들어가고 또 이 나이 때문인지 아니면 제 생활 습관의 어떤 문제 때문인지 거울을 볼 때마다 아니, 언제 이렇게 주름이 깊어졌지? 이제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뭐 스마트폰을 이렇게 뭐 보다 보면은 뭐 특히 영화 같은 거 볼 때 뭐 넷플릭스에서 이렇게 심각한 장면들이 나오면 이렇게 저도 모르게 저는 의식을 안 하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느새 이렇게 찡그리고, 네, 이렇게 찡그리고 또 볼 때가 있고 이래가지고 정말 부쩍 요즘에는 저도 주름 때문에 좀 고민이 많이 있는데요. 네, 그런 이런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이 있어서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. 바로 네, 제 앞에 있는 이 뮤신 안티 링클 패치입니다. 이 제품의 이름에 이제 뮤신 안티 링클 패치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그 말처럼 이 제품에는 실제로 이제 뮤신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. 보통은 이제, 어, 동물성이 달팽이에서 추출한 이 뮤신을, 어, 넣는 경우가 많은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식물성 참마에서 추출한 이 뮤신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. 이 식물성 뮤신 같은 경우는요, 입자가 더 이렇게 작아서 흡수율이 더 좋다고 하네요. 이 점액질의 뮤신 성분이 이 콜라겐 사이사이를 이제 채우면서 피부를 네, 튼튼하게 세우고요. 콜라겐 접착제로 네, 그 콜라겐을 더 잘 붙게 하는 네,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네, 그럼 한번 네, 뜯어서 살펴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 안에는 지금 이렇게 다섯 개, 네, 다섯 팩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제 보통 타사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부위별로 따로따로 이렇게 팩, 패킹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네, 이 슬로우랩 뮤신 안티 링클 패치는, 어, 올인원 제품이니까 요 한 팩으로 네, 부위별로 다 붙일 수가 있어서 더 네, 좋을 것 같아요. 식약처가 네, 인정한 이십 퍼센트 이상 주름 개선 효과가 있고요. 미간, 그리고 눈가, 네, 그리고 팔자, 목, 네, 이 부위별 맞춤, 네, 인체 구조, 네, 디자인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올리브영, 네, 그 패치 리뷰 부분에서 네, 일 등을 또 했다고 하네요. 네, 그러면 네, 부끄럽지만 먼저 저의 깊어지고 있는 팔자 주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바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주 부위별로 네, 편하게 붙일 수 있도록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거 먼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눈가 주름. 자꾸 찡그리면 자꾸 이제 <clears throat> 깊어지게 되는. 네, 이렇게 네, 눈가, 팔자, 그리고 미간 이렇게 지금 붙여보았고요. 네, 평소에 이제 집에서 뭐 쉬거나 또 자기 전에 네, 미간 주름, 그리고 팔자 주름, 눈가 주름 이런 주름들을 네, 간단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 부착력이랑 또 지지력이 참 좋아가지고요. 지금 잠깐 이렇게 붙이고 있지만 어, 벌써 좀 이렇게 효과가 있는 듯한 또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식약처에서 주름 개선 네, 원료로 인증받은 아데노신이 있고요. 식물성 뮤신 콜라겐, 네, 히알루론산, 비타민 십 종, 병풀까지 네, 여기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네, 저는 오늘 이렇게 붙이고 이제, 어, 지금 자기 전에 이렇게 붙여봤는데요. 이렇게 여덟 시간 정도, 네, 뭐 낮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처럼 자기 전에 이렇게 또 붙이고 자면은 좀 더 편하게 또 이렇게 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요, 이렇게 붙이고, 네, 아침에 얼마나 좀 많이 좀 주름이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굿나잇. 네, 그럼 이제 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, 진짜 어, 굉장히, 네, 이 패치가 이 저의 피부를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요. 너무 좋은데요? 그래서 좀 팽팽하고 또 이렇게 리프트 효과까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느꼈을 때는 이, 이 패치 부분이 확실히 좀 더 피부가 윤기 있고 매끈하게 또 느껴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붙여놓았던 데는 이 피부 볼륨이 좀 차오르는 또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탄력 있게 재생이 되다 보니까 네, 안티에이징으로 네, 조금 동안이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정말 주름 개선이 되고 또 이 노화 콜라겐 재생이 되니까요. 아, 정말 네, 매일 밤 꾸준히 사용해 볼 생각입니다. 정말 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<laughs> 주름 탄력에 대해서는 누구나 정말 네, 관심을 갖고 또 고민을 하게 되실 것 같은데요. 밤에 자기 전에 붙이고 이제 자면 되니까 굉장히 시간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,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, 꾸준히 사용해 볼 생각입니다. 저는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